정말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라는 그런 말이 있듯이, 자, 김선호 씨는 어떠셨나요? 고윤정 씨와 함께 호흡을 맞추셨는데.
일단 너무 그러니까 모든 배우뿐만 아니라 스태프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분들과 friendly, 그러니까 되게 친근하게 마음을 먼저 열고 다가와 줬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연기 잘해서 <laughs> 제가 이런 말을 듣는 게 부끄럽고, 그리고 정말 놀랄 정도로 뭐 배웠다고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말 한마디에 흡수하는 게 엄청 빠르고 센스가 너무 있어서요. 굉장히 잘 장면을 이끌어 줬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무희라는 역할이 굉장히 동적이고 또 호진은 정적이기 때문에 어떤 액션이 없으면 리액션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액션을 굉장히 훌륭하게 잘 이끌어줘서 리액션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진짜 성격이 정말 좋아요. 이게 촬영 때 일본에서 기차 타는 장면이 있었는데, 열차를 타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처음이었어요. 제가 어색하고 아직 말을 잘 안 했을 때 제가 실수해가지고 문이 닫혀서 윤정 씨는 타고 가버렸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내렸는데, 물론
<laughs> 다음 차를 타고, 예.
다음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스태프분들이. 근데 그때도 굉장히 되게 친근하게 뭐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친해진 계기가 있었습니다.
네.
그냥, 예, TMI.
실수가 되려 친해지는 계기가 됐던, 예. 그래야 빨리 친해져요. 예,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외국 촬영이기 때문에. <laughs> 저기 보통은 중앙으로 오는데, 근데 둘이 너무 통했어요. <laughs> 자.
내 사랑도 통역해 주세요.